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남 서천군 서천읍에 위치한 미래부동산 대표 공인중개사 황지윤입니다. 오늘 소개하는 곳은 충남 서천군 마서면 덕암리 문화마을에 속해 있는 전원주택 신축 부지를 소개하겠습니다. 이곳은 문화마을이라는 전원주택 마을이며 버스 정류장이 바로 앞 도보 일 분 거리이며 현재 도시가스관이 공급되어 있어 도시가스를 설치할 수 있는 전원주택 신축 부지입니다. 서천읍 소재지는 자동차 약 팔 분 거리에 있어 각 편의시설을 이용할 수 있고 장항기차역과 현재 공사 중인 복선전철 장항역이 자동차 약 이 분에서 삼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토지 면적은 사백육십이 제곱미터, 환산면적 백사십 평으로 계획관리지역의 지목은 대지입니다. 남향받이로 하루 종일 햇볕이 잘 드는 곳이고 도로가 육 미터 접해 있어 주택과 주택 사이가 넓어 트인 시야와 말끔하게 정돈된 느낌입니다. 지금부터는 주택의 상세 설명을 보시겠습니다. 주소는 충남 서천군 마서면 덕암리 전원주택 신축부지입니다. 면적은 사백육십이 제곱미터입니다. 가격은 매매가 일억, 가격 절충 안됩니다. 중개대상물의 종류는 토지 지목 대입니다. 거래 형태는 매매입니다. 도로는 육 미터 접해 있습니다. 바로 인접도로가 이 차선 도로 있습니다. 전기수도 도시가스 되어 있습니다. 토지 방향은 남향받이입니다. 영상 잘 보셨습니까? 소개해드린 마서면의 문화마을 전원주택 신축 부지에 관심 있으신 분은 언제든지 연락주시면 친절한 안내 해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도 꼭 부탁드리고요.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